하는 노래를 아침에 내가 녹음을 했어요. 음, 그거 오늘 지금 들려드릴게요. 얼굴은 제 얼굴 나가고 어, 오늘 제가 어, 녹음해 놓은 거 들려드릴게요.
아침에 제가 녹음한 노래가 있어요. 네, 저도 어, 아침에 녹음한 노래가
하, 막 재방송 똑같은 말이 나갑니다. 자, 아침에 녹음한 노래, 음, 남자는 여자를 음, 귀찮게 영상은 안 만들었어요. 그냥 일단 제가 녹음은 했는데 어, 들려드릴게요. 요 노래. 음. 요거 한때 문주란 노래 제가 좋아해서 잘 불렀어요. 어, 음, 유친 가족입니다. 요거 제가 음, 이 노래를 잘 불렀었는데 음, 영상은 안 만들었어. 음. 요 노래 신나고 좋아요.
처음에 사랑할 때
그이는 씩씩한 남자였죠. 저한테 잘 맞는 노래.
밤하늘의 별도 달도 타주마 믿어온
약속을 하더니 이제는 달라졌어. 그이는 나보고 다 해달래.
애기가 되어버린
버린 내 사랑 당신 정말 미워 죽겠네. 후, 후.
남자는
여자를 후 정말로 귀찮게 하나에. 여자가 남자 귀찮게 하는데요. 후,
남자는
후, 후.
여자를
정말로 귀찮게. <laughs> 빙고. 어, 어, 여자만 필요하다는 분들이 두 분만 빙고래. 어, 여기서 지금 여자만 있으면 된다는 두 분. 후, 후. 승아님하고 정양님은 다 있고 여성만 필요하다는 사람이. 후, 후, 후.
결혼을 하고 나는
그인 취소요.
나보고 다 해달래.
후, 후, 후.
밥 달라 사랑 달라 둘이서 놀기만
나 보채고 하재요.
할
일은 해도 해도 많은데 자기만.
쳐다보래.
저는 남자 소개해 주세요.
웃어라 안아달라 조르는 당신 골치 아파
죽겠네. 학교 됐고 찐꽁.
남자는 여자를
말로 귀찮게 하네. 후후후.
남자는
루비야.
여자를
오, 택간다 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귀찮게
하나의 후,
남자는
후,
여자를 정
말로 귀찮게 하네. 후후. 자, 여자는 음, 남자는 여자를 귀찮게 하네 들었습니다. 자, 음, 다음 곡은 그 다음에 사랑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다음 곡 사랑의 지혜 요거 들려드리려고 내가 남자는 여자를 귀찮게 하네를 들렸고요. 자, 사랑의 사랑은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사랑의 지혜 나갑니다. 음, 후. 자, 오리발 필요합니다. 오리발. 후후. 와, 태선이 음, thank you입니다.
맞았는지 먹고 한 일주일 지나고.
그대 없이 난 못 살아. 당신은 너무 예쁘다.
오, 후.
남자들아 이런 말은 입에 달고 살아라. 그대 있어 행복해요. 당신이 최고야.
호.
여자들아 이런 말은 앵무새가 되어라.
되어라. 사랑의 지혜 나갑니다. 후. 받아, 잘 받아 적어요. 정양님.
남자야 과거는 털어놓지 말아라.
후.
아무리 꼬셔도 때라.
딱 잡아 떼라. 딱 잡아 떼라.
여자야 아무리 바가지 긁.